자, 이번에는 고등수학상 개념원리 연습문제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 3입니다. 40번 문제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0번 문제입니다. 교육청 기출문제죠. 3차 다항식 px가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ax 플러스 b 더하기 2 이렇게 됐을 때 p의 x 플러스 2를 x의 제곱 마이너스 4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해라. 나머지 구해보니까 마이너스 3이더라. 그럼 50a 플러스 b는 얼마냐? 40번 문제입니다. 3차 다항식 px가 3차 맞죠? 그죠? Ax 플러스 b란 ab란 미지수가 있습니다. 이거 px 이렇게 됐을 때 px 플러스 1을 x제곱 4, x제곱 마이너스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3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대로 식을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X 플러스 1은 그렇죠? 여기다가 x 플러스 1의 제곱을 대입하면 되죠. 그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a에다가 x 플러스 1 더하기 b 더하기 2 하면, 자, 그 다음에 이제 p 이거를 x제곱 마이너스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3이라고 했죠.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Px 플러스 1은 x제곱 마이너스 4, 몫은 모르니까 qx라고 하고 나머지 마이너스 3입니다. 자, 이 식에다가 이 식이 어떻게 됩니까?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4로 인수분해 되는 거니까 양변에다가 2 대입합니다. 2 대입하면 3이 됩니까? 3이 되고 2 대입하면 제로가 돼서 마이너스 3이 되죠. 그죠? 예. 다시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p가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1이 되고, 그렇죠? 제로가 되고 마이너스 3이 되죠. 그러니까 px가 3차식인데 이렇게 돼 있죠. 그죠? p3가 마이너스 3이고 p1이 마이너스 3이다. 그렇죠? 자, 이 식을 그대로 이 식에 대입합니다. 그죠? 여기다 얼마 대입하면 됩니까? 2 대입하면 되죠. 그죠? 2. x 대신에 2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2 대입하면 P3이 될 테고 2 대입하면 2 플러스 2가 3이죠. 3. 3의 제곱은 9가 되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이 되고 이건 3이 되죠. 3a 플러스 b가 되죠. 더하기 2가 됩니다. 이게 마이너스 3이 됩니다. 이거 얼마입니까? 5가 되죠. 5에다가 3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5가 되니까 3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식 하나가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마이너스 1이 되려면, 이 값이 마이너스 1이 되려면 x가 얼마가 돼야 됩니까? 마이너스 2가 돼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x 대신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P에 마이너스 1이 될 테고 마이너스 1 되면 제로가 되죠? 마이너스 3이 되죠. 자, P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다 그대로 대입하면 여기서 마이너스 2를 대입해야 됩니다. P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1이죠? 마이너스 2 대입하면 1이죠? 1 마이너스 1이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마이너스 a가 되죠? 마이너스 a 플러스 b 더하기 2가 마이너스 3이 되는 겁니다. 자, 이건 없어지고 1 되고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5가 되죠. 그래서 식이 몇 개 나왔습니까? 두 개가 나왔습니다. 이 식에서 이 식을 뺍니다. 그럼 4a가 되고 빼면 4가 돼서 결국은 a는 1이 됩니까? A가 1이 되니까 b는 마이너스 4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a, b를 구했습니다. 이걸 여기다 대입하면 답을 구할 수 있겠죠. 40번 문제였습니다. 다음에 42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식 fx라고 했습니다. F의 1-x를 x-1로 나눴을 때, x-1로 나눴을 때 몫을 모르니까 qx라고 놓고 나머지가 4다. 마이너스 4다. 그리고 xfx가 x 플러스 1과 x-4로 나눴더니 나누어 떨어졌다고 했습니다. Fx가 2차식이니까 나눠 떨어지니까 여기에 뭐 ax 즉 몫이 있겠죠. 그죠? 이거 2차식에다 보면 3차식이죠. 이렇게 3차식 맞습니까? ax 1차식이 되겠죠. 그렇죠? 자, 이 두 식을 이용해서 이때 fx를 x 플러스 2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라 했으니까 f-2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이렇게 주어지고 f-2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해볼까요? 여기다가 양변에 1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1 대입하면 f0이 되죠. 1식에다가 x 대신에 1 대입하면 좌변 f0이 되고 우변은 마이너스 4가 되겠죠. 식 하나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식에다 대입하면 있죠. 이 식에 대입하면 뭘 할 수 있습니까? 이 식에서 x 대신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f 마이너스 1은 0이 되죠. 따라서 f의 마이너스 1은 0이고 이 식에다가 또 x 대신에 4를 대입합니다. 그러면 4f의 4는 다시 0이 돼서 f4가 또 뭐가 됩니까? 0이 되는 겁니다. 이건 뭡니까? 이 말은 f-1이 0이고 f4가 0이란 말은 fx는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4라는 일수를 갖는다는 얘기죠. Fx는 2차식이었습니다. 자, 그럼 fx를 꾸밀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a에다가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4로 꾸밀 수가 있죠. 그런데 이거 있었죠? 0이 마이너스 4다. 0 대입해 볼까요? 아, 마이너스 4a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4다. 그죠? 그럼 a가 얼마입니까? 1입니다. 따라서 fx는 어떻게 되죠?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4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는 f 마이너스 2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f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마이너스 6이니까 6이 되겠죠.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42번 풀어봤습니다. 다음에 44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항식 xn, x 다항식으로 했습니다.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이거 제곱입니다. 이거를 x 마이너스 3으로 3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그죠? 이거 나는 몫은 모르니까 qx라고 합시다. 나머지가 얼마였는가 하면 3의 n승 x 마이너스 3이었습니다. 자, 이게 성립하도록 상수 AB를 구해라. 그런 문제입니다. 간단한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미지수가 일단 두 개고 n차식이죠. 다항식, 항등식의 원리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나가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이제 우선 양변에 3을 대입해 볼까요? x 대신에 3을 대입하면 3의 n승이 되고, 그렇죠? 9 플러스 3a 플러스 b가 될 테고, 제로가 되죠? 제로, 다 제로가 됩니까? 이건 제로가 될 수 없죠. 따라서 이 부분이 제로가 돼야 되니까 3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9가 돼서 결국은 b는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9가 됩니다. 자, 이 식을 원식에 대입합니다. 원식에 있는 이 식에다 대입합니다. 1식에다가 x의 제곱 플러스 ax b 대신에 마이너스 3 빼내면 a 플러스 3이 됩니까? 이거 인수분해 됩니다. 어떻게 됩니까? 3과 a 플러스 3 되죠. 이렇게. 마이너스가 되려면 이거 a가 돼야 되죠. 그럼 요게 마이너스가 돼야 되고 그럼 a가 되죠. 그죠? 따라서 이거는 x 마이너스 3과 x 플러스 a 플러스 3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이렇게. 자, 요 식을 다시 원식에 대입합니다. X의 n승, 그죠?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a 플러스 3으로 됐고요. 이거 다시 x 마이너스 3의 제곱이 됐고 qx가 됐고 플러스 3의 n승 x 마이너스 3입니다. 자, 이제 x 마이너스 3, x가 3이 아니란 조건에 의해서 나눌 수 있죠. 남는 건 뭐가 남습니까? X 플러스 a 플러스 3이 남고 오른쪽은 하나 지워졌으니까 3이 남고 qx가 되고 플러스 3의 n승이 됩니다. 다시 양변에 3을 대입합니다. 3의 n승, 그렇죠? 3 대입하면 3 플러스 a 플러스 3이 되고 이거는 0이 되고 3의 n승이 되죠. 그죠? 이거 지울 수 있습니까? 따라서 a 플러스 6이 제로가 되죠. 아, 1이 되죠. 1.
이거 지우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지우면 a 플러스 6이 1이 되는 거죠. 따라서 a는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5가 됩니다. A가 마이너스 5니까 여기 대입하면 되죠. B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5, 4, 15에서 9를 빼면 6이 되죠. 그래서 A, B를 구할 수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문제 풀 수 있겠습니까? 자, 다음에는 46번 문제로 넘어갑니다. 최고차의 계수가 1인 3차식 fx입니다. F의 1과 F의 2와 F의 3 모두가 함수값이 5입니다. Fx를 x-4로 나눠서 나머지를 구해라. 그 말은 F의 4를 구하라는 뜻입니다. 자, 이 문제는 fx가 3차식이라는 조건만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조건이 있죠. 그죠? 자, 그럼 이걸 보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뭔가 하면요. F의 1-5, F의 2-5, F의 3-5가 모두 제로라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fx-5를 hx로 치환한 다음에 여기다 1 대입하면 뭐가 됩니까? h1도, 그렇죠? h2도, h3도 모두 제로가 되는 겁니까? Fx 3차식이니까 hx 3차식이죠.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아, hx라는 것은, 자, 이건 잘 모르겠지만 3차의 계수가 최고차의 계수가 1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거 필요 없죠? 그냥 hx는 어떻게 됩니까? 아, x-1, x-2, x-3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 fx는 어떻게 됩니까? Fx는 요게 넘어가면 돼. hx에 5를 더하면 되죠. x-1, x-2, x-3 더하기 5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제 4 구해볼까요? F의 4는 어떻게 됩니까? 4에서 1 빼면 3에다가 2에다가 1에다가 더하기 5죠. 6에다 5 더하면 11이 됩니까? 이 문제의 답은 11입니다. 이해가 가겠습니까? 자, 이제 47번 문제입니다. 7의 30승 더하기 7의 20승 더하기 7을 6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라. 6으로 나누면 몫이 얼마고 나머지는 얼마냐 이런 얘기입니다. 야, 이거 숫자 크죠? 직접 나눌 겁니까? 어렵습니다. 자, 어떻게 합니까?
이럴 때는 7을 갖다가 x로 바꿔 놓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x의 30 더하기 x의 20 더하기 x는 6은 얼마입니까? x-1이죠. qx는 모르죠. 나머지 r. 아, 이 식을 x-1로 나눈 나머지가 r이라는 뜻입니다. 나머지 정리해서 양변에 뭘 대입합니까? x 대신에 1 대입합니다. 그럼 좌변은 뭐가 됩니까? 1 더하기 1 더하기 1이 되고 r이 되죠. 맞습니까? R이 되죠. R. 그렇죠? 그러면 얼마가 됩니까? 예, 3이 되죠. R은 얼마가 됩니까? 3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거 다시 어떻게 됩니까? X는 7이니까 7의 30승 더하기 7의 20승 더하기 7은 6으로 나누니까 뭐 몫이 모르지만 나머지는 3이더라. 나머지 3입니다. 3. 그래서 7로 나눈 나머지는 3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